네, 안녕하세요. 저는 악마가 이사왔다에서 낮에는 정세빵집을 운영하고 새벽에는 악마로 변신하는 정선지 역을 맡은 임윤아입니다.
지금은 선지인 거죠?
네?
이 시간에는?
네, 지금은 약간 의상은 악마 선지를 하면서 <laughs> 좀 외적인 거는 다른 부분은 또 낮선지, 그리고 이제 이 안에 내면은 임윤아.
이거는 낯선지. 임윤아.
지금 혼란스러워요, 조금.
지금 <laughs> 계속 혼란스러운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면서 선지와 또 밤에 새벽에 그 악마로 변하는 선지 어떤 점에 주안점을 뒀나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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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저는 딱 봤을 때 외적으로도 굉장히 차별화를 극명하게 두고 싶어서 낮선지는 좀
있는 그대로.
청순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좀 깨끗하고 좀 소녀스러운 그런 이미지로 헤어나 의상이나 이런 목소리 톤이나 이런 것들을 잡았고요.
<laughs> 네.
중요한 건 이제 악마선지인데, 악마선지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머리 스타일이 지금 보시다시피 <laughs> 낮선지는 생머리지만 밤선지는 좀 뽀글뽀글한 머리부터 시작을 해서 강렬해야 된다는 그런 요소들은 다 들어갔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메이크업부터 헤어, 의상, 디테일하게는 네일 아트나 렌즈, 눈 렌즈까지 껴가면서 좀 외적인 모습으로도 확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좀 노력을 했고요. 또 목소리 톤이나 표정, 웃음소리 이런 부분까지.
웃음소리가 그 영화 개봉하고 나면 많은 분들이 따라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이 아까 그 길구도 그 이상근 감독님이 거의 모티브였다라고 말을 하셨다시피 아마 모든 캐릭터 안에 이상근 감독님이 있다고 <laughs> 생각이 드는데, 이 웃음도 이상근 감독님과 함께 <laughs> 맞춰가면서 이제 톤을 잡아갈 때 저 역시도 감독님을 살짝 모티브를 <laughs> 삼아서 감독님을 좀 제 안에 <laughs> 넣어서 좀 표현을 해보려고 했어요.
아마 예. 그렇죠. 그 웃음도 예. 넣었군요. 영화 곳곳에 그리고 영화 캐릭터의 곳곳에 이상근 감독님이 안에 있었군요.
네. 네.
예, 좋습니다. 낯선지는 소녀시대의 모습이라면 우리 그렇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우리 악마 선지는 180도 다른 모습인 거죠.
<laughs> 네.
아니 무엇보다도 이 작품을 또 기다리고 있는 또 우리 예비 관객분들의 기대 포인트가 자, 강렬한 비주얼 변신, 중독성 선지역의 임윤아 씨인데 윤아 씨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엑시트에서 함께했던 동료 조정석 씨와 올여름에 경쟁자로 맞붙습니다. <laughs> 예. 최근에 또 좀비딸과 콜라보레이션한 사진이 SNS에서 이제 많은 화제가 되고 있는데 후발주자예요.
네.
이제 왜냐하면 좀비딸이 먼저 개봉하고 후발주자로 나서는 기분 어떻습니까? 솔직하게.
<laughs> 아, 우선 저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왜냐면 6년 전이죠. 이제 엑시트로 6년 전 여름에 함께 했었던 파트너였는데 그런 정석 오빠가 또 지금은 서로 다른 작품으로 또 올 여름에 같이 또 영화관에 극장에 함께 나란히 인사를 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 의미가 있는 것 같았고 먼저 또 이렇게 앞서 나가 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비딸에 이어서 악마가 이사왔다까지 영화관에 많은 관객분들이 바글바글바글 북적북적북적하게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2019년도 엑시트처럼 주고받고 하면서 모두 예, 대박나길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이어서 엑시트가 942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어요. 그래서 이상근 감독님과의 기억도 참 좋습니다. 근데 이번에 악마가 이사왔다를 제안해 줄 때 1인 2역, 그것도 새벽이면 악마로 변하는 역할, 이거 부담스럽진 않았나요?
아. <laughs>
솔직하게 거절을 해야겠다라는 생각 한 번도 안 했습니까?
<laughs> 안 했습니다.
오.
왜냐면 대본 자체를 너무 재미있게 봤어요, 저는. 그래서 대본을 딱 닫는 순간 아, 이거는 정말 꼭 표현해보고 싶다. 혹은 또 한 가지 들었던 생각은 아, 이건 정말 이상근 감독님 그 자체다. 엑시트 때도 그런 생각이 들긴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감독님을 또 처음 뵀을 때였고 감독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는 못했던 상황에서 봤던 대본이라서 다 찍고 나서 이제 아, 감독님을 알아가면서 아, 이 영화는 굉장히 감독님의 그런 모습이 많이 담겨 있고 감독님의 그런 분위기들이 많이 담겨 있는 영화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 악마가 이사왔다는 이제 그 이상근 감독님을 조금 친해지고 <laughs> 조금 더 같이 호흡을 맞춰본 상태에서 보게 되니까 더 그게 감독님이라면 이렇게 그려내시겠지라는 상상을 하면서 읽혀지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딱 봤을 때 이걸 어떻게 하지?
부담스럽지 않았다.
라는 생각이 드는 씬들도 감독님이라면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에 믿음이 있이 본 대본이거든요. 그래서 예, 그래서 너무 흔쾌히 같이 함께 하고 싶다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무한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는 예, 임윤아 배우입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윤아 씨는 요 씬 이거는 진짜 내가 여기까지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이렇게까지.
저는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중간중간 나오는 모든 이제 표정 연기에 있어서도 <laughs> 좀 그 콘티라고 하잖아요. 그 그림으로 그려진 그 콘티대로 정말 똑같이 표현한 적도 있고요. 장면으로 따지자면 그 예고편에도 나왔지만 한강에 뛰어드는 씬이 있어요. 제가 살면서 언제 그런 생각을 해볼 수도 없는 일인 건데 그 씬을 준비하면서 그 수중 촬영하는 그 세트장에 가서도 연습을 하고, 왜냐면 기회는 단 한 번뿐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씬을 굉장히 또 잘 살리고 싶은 마음에 또 이런 것까지 해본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씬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모든 걸 또 경험으로 생각하는 예, 성장하는 배우 임윤아 씨입니다.
네.
자, 1인 2역이 정말 쉽지 않았던 게 너무 다른 캐릭터이기 때문에 또 어떤 점에 좀 차별점이나 주안점을 뒀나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외적인 스타일링 그리고 연기를 할 때 뭐 표정이나 목소리 톤, 이런 템포적인 것들도 같이 감독님하고 상의를 많이 했었고요. 디테일하게 있어서는 진짜 가장 큰 부분은 그 제가 연습이 더 필요했던 부분은 그 아까 <laughs> 보여드렸던 웃음소리였던 것 같아요.
웃음소리.
그 웃음소리가 저도 처음에 잘 쉽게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감독님하고 상의하면서 약간 이런 웃음소리를 해볼 수 있을까? 막 이런 얘기를 나누다가 나오게 된 거였는데 그 웃음소리가 아마 악마 선지를 가장 표현하는 데 딱 시그니처처럼 될 수 있는 웃음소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준비를 또 톤 연습할 때 가장 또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악마 선지의 컬러가 또 강렬하게 또 레드를 중점으로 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또 화려하고 액세서리나 이런 꾸미는 걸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로 보여질 수 있게끔 화려할 수 있는 요소들은 다 좀 장착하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서 저도 여태까지 보여드렸던 캐릭터들 중에서는 가장 좀 독보적으로 <laughs> 기묘한 그런 캐릭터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묘하면서도 아주 강렬한 캐릭터로 돌아온 우리 임윤아 배우입니다.
여름과 정말 잘 어울리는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속 소개해 주신 것처럼 독하고 매콤한 <laughs> 악마가 이사왔다 꼭 함께 극장에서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근 감독님의 영화라는 걸로 그냥 그 한마디로 정의가 내려질 것 같아요. 그냥 엑시트를 또 좋아해 주시고 또 재미있게 봐주셨던 분들이라면 더더욱 이 악마가 이사왔다에서는 감독님의 매력을 더 느낄 수 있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